사. 참부모 선포 후 나타나는 현상. 가. 팔정식 발표로 급변해지는 오늘의 세계. 여러분은 팔정식이라는 말을 들어봤을 것입니다. 그 내용이 뭔지 압니까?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 삼십일일 알래스카 코디악에서 팔정식을 선포했습니다. 그때는 여러분 자신도 그 내용을 믿지 못했을 것입니다. 선생님이 이제부터 세계가 급변에 들어간다는 말을 했을 때에도 뭐 또 그럴까 하고 생각했을 것입니다. 그 다음 구월에는 부모주의를 선포했습니다. 부모주의. 이것을 맨 나중에 세계적인 정상에서 선포했다는 것입니다. 참 부모주의가 이 땅 위에 나타났으면 사탄도 없고 오늘날과 같은 죄악 세계도 없다는 것입니다. 그것이 설정됨으로 말미암아 사탄 세계는 후퇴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. 그 이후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구일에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습니다. 그 다음 천구백구십 년 사월에 선생님이 모스크바 대회를 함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공산주의의 수뇌부로부터 천재적인 똑똑한 이세들이 선생님을 중심 삼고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진다는 것입니다. 소련의 최고 수뇌부와 똑똑한 이세들이 선생님을 중심 삼고 백팔십 도 돌아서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단계에 들어왔습니다. 소련에서 영어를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 삼천 명을 뽑아다가 교육을 다 완료했습니다. 고르바초프가 공산주의를 포기한다는 선언까지 했습니다. 거기서 끝난 것입니다. 이런 와중에서 단 하나의 소망이 무엇이겠느냐? 앞으로 그 체제를 이끌고 갈 수 있는 이념이 무엇이겠느냐? 그것은 누구나 다 하나님주의밖에 없다고 결론을 지을 수 있는 단계에 와 있다는 것입니다. 지금까지의 역사는 인간들이 끌고 왔습니다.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안다면 그 주의를 따르지 않을 수 없다는 결론에 귀착하는 것입니다.